여러분 반갑습니다. 양평의 전원뉴스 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양평에서도 향은 정남향의 황토 흙집으로 숨쉬고 습도 조절까지 되는 평생 살집을 소개하고자 나왔습니다. 특히 자연 경관이 수려하면서 주변의 산세라든지 집 분위기라든지 힐링하고 지내기 너무 좋은 그 주택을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자 본 매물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요 주택은 황토 흙집을 제대로 지으시는 그 장인께서 조망권도 끝내주는 위치에 지으셔가지고 직접 실내 들어가서는 직접적으로 이제 설명도 제가 여쭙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변을 한번 이렇게 싹 돌아봤는데요. 주변은 소나무와 그리고 저쪽에 뒤에는 산이 받쳐주고 있는 그런 자연 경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라보이는 이곳이 본 주택의 정원 마당입니다. 이쪽은 제가 있는 곳은 데크 쪽이고, 좌측은 산세, 나무가 저쪽으로 해가지고 뻗쳐져 있는 저쪽이 산세고, 저 위에가 또 산이 포란형으로 살짝 이렇게 감싸고 있는 형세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라보이는 이곳이 혈자리입니다. 풍수적으로도 아주 이 집이 괜찮은 걸 제가 소개해 드리고, 특히나 이 집은 평수가 좀 크고 집이 좀 제대로 된 집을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대지 면적 420평에 건축 면적이 41평, 주 난방 연료는 이제 심야전기를 사용하고 있고, 주차 공간도 따로 우측에 저기 주차장이 있는데 그것도 제가 올라가면서 너무 여기서 설명을 많이 한 것 같은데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황토로 정성 들여 지은 내가 살 목적으로 평생 살 주택을 심혈을 기울여서 바닥에 마사토와 숯을 깔고 8개월 동안 다듬고 평작업까지 하시면서 벽과 천정 이음 부분까지 꼼꼼하게, 말 그대로 꼼꼼하게 하나하나 제대로 지은 황토주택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한옥에 걸맞는 벽체와 한지로 되어 있는 실내 내부는 이제 가서 직접적으로 제가 보여드릴 텐데, 먼저 이 정원을 한번 바라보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런 주택을 꾸며 놓으시는 조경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제 마음에 들어서 본 주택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주택들은 매우 매매가 빨리 진행되므로 가격 또한 너무나 마음에 드실 가격 6억 5천, 요거 가가지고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우측편에는 소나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소나무는 이 연식이 오래된 이 소나무가 아주 아름드리 자리하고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사장님께서 오셨을 때 심은 이 소나무들인데 요거는 한 10년 정도 된 소나무들입니다.
그리고 사철나무와 더불어 주변에 이렇게 담 대신에 요렇게 감싸고 있는 요 느낌을 그대로 그대로 살려가지고 해 놓으셨습니다. 바라보이는 풍광 자체가 남다르고 약간 품위 있고 그리고 웅장하다, 요런 느낌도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 정면에 바라보는 이쪽 정원은 널따랗게 이렇게 네모 반듯하면서도 약간 둥그스름하면서도 앞쪽으로 쭉 뻗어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필지입니다. 자, 올라가서 여기 이렇게 조적으로 이 계단이 되어 있고요. 이쪽 편으로 좌측과 우측에 이게 저기 뭐야, 이 자체적으로 해가지고 이 조경석인데 이 자연석입니다. 자연석으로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고요. 입구 쪽은 이쪽에 이제 나무 헨수와 그리고 이쪽이 바로 이제 도로 쪽과 그리고 바라보이는 이곳이 바로 주차 벙커입니다. 이 주차 벙커는 전부 전동식이고 주차장 실내 내부의 모습도 상당히 좀 크고 그리고 우측편으로 창이 되어 있어서 답답함도 없고 공기마저도 실내 내부 할 것 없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탁 트여 있어 가지고 개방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와 보면 이쪽에는 이제 자동차를 고치거나 아니면은 주택 내부의 실내 외부에 뭐 필요한 부분들을 쓸 수 있는 공구도 이렇게 쫙 되어 있고요. 여기 특이하게 이 공구가 있는 자리에 이렇게 석축이 있는데 이게 다 자연석입니다. 그러니까 돌을 끼고 이쪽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쪽 편으로 바라보이는 이쪽은 이제 따로 주택이 뒤쪽에 요 공간인데 요 공간마저도 저쪽으로 해가지고 쓸 수 있는 창고도 또 하나 있고, 실 사용하시면서 여러 가지 부분으로 쓸 수 있는 공간들이 많다는 걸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립니다. 전자식 전동 자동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주차를 하시면 한겨울에 눈이 많이 와도 또 비가 많이 와도 바람이 많이 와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애마는 이곳에서 안전하게 주차를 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외관의 모습에서 우측편에 바라보면 이게 본체의 모습입니다. 항토로 제대로 지어져 있는 주택의 모습이고요. 사실 많은 분들이 항토주택이라고 하면 제가 원하는 거는 지금 바라보이는 이런 주택입니다. 정말 정성 들이고 이은 부분 하나하나까지도 섬세하게 하는 게 이게 진정한 한옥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또 배워왔고요. 자, 이쪽이 좌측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바라보기에는 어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이쪽에서 이제 아주 시원한 바람들이 이쪽으로도 들어오고 또 자연 경관이 수려하다는 거는 뒤쪽에 산이 매우 단풍이 물들어서 너무나 아름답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편으로는 실내에서 이제 바로 나와서 이쪽 나무 데크가 있는 쪽에서 이곳에서 그릴 파티라든지 나만의 무슨 가족분들과 함께 이곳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여유적 공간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침엽수들이 많이 자리하고 있는 이쪽으로 해서 아주 누구나 선호하는 그 자연 속에서의 그 피톤치드, 그것도 많이 나오고, 자연 경관의 수려함을 그냥 앉아서 힐링하는 듯한 그런 주택입니다. 장독대들도 이렇게 많이 되어 있고요. 아까 제가 저쪽 그 주차장에서 이제 보여드린 쪽이 이쪽인데, 이쪽은 우측은 이제 보일러실, 그리고 좌측은 이쪽에 심야 전기 보일러실. 보일러실마저도 황토로, 살아 숨쉬는 황토로 이렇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 정남향이라 해가 잘 들어오고요. 특히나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 아니면 아버님이나 어머님 나이가 들으셔서 이제 이런 자연 속에서 여생을 사시면서 정말 즐겁고 하루하루가 행복하게 지내길 바라시는 그 아들, 딸 분들께 요 주택 정말 괜찮다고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완평지에 저쪽 앞쪽에 바라보이는 저쪽이 도로입니다. 도로와의 거리는 약 한 300m, 걸어서 바로 내려가시면 마을버스가 다닙니다. 그리고 좌측편에 바라보이는 이곳 입구고요. 정면에 바라보이는 이곳이 본주택의 실내 들어가는 현관입니다. 현관에 들어가는 입구 쪽도 나무 데크로 되어 있고, 이렇게 황토로 전체적인 분위기는 연출되어 있습니다. 나무들이 많아서 환경도 좋지만 실제 이제 답답함이 없다는 게 저는 정말로 마음에 쏙 듭니다. 특히 저 소나무가 너무나 저 위치적으로도 너무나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에 마음이 좋습니다. 자, 이제 밖에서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영상들은 외관의 실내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하는 그 외관의 모습을 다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실내 내부 들어가서 살아 숨쉬는 주택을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마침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 황토주택의 전문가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실질적으로 같이 사장님과 함께 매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차가 되어 있고요. 주차가 큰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적인 여유까지 해가지고 충분한 사이즈가 됩니다. 그리고 들어서자마자 위쪽에 이렇게 전자 자동 센서 등이 있어 가지고 그냥 들어서면 바로 그냥 환하게 불이 켜지는 그런 자동 시스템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되어 있고요. 주차는 약 한 2대 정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실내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우측에는 신발장들이 이렇게 아주 가지런히 색깔도 아주 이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과 그리고 정면에 바라보이는 이쪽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는 저 계단도 있습니다. 먼저 바라보이는 이곳이 현관에서 들어서면 주방과 그리고 좌측편에는 거실입니다. 거실도 층고가 아주 알맞은 높이에 위치해 있고, 정말로 이 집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그리고 황토주택의 정말 장인이신 여기 사장님을 모시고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본 주택에 약간의 그 음이온 발생하는 부분이라든지 살아 숨쉰다는 그런 내용들이 많은데 좀 자세하게 좀 설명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제가 웰빙을 테마로 해가지고 나무와 흙만 가지고 집을 지은 거고요.
예.
바닥에도 이 줄기초만 들어가고 나머지는 전부 다 황토와 마사, 진흙, 소금, 숯 이런 천연자재로만 해가지고 다지고 다져서 시공을 한 거기 때문에 아마 건강을 생각하는 웰빙 라이프를 원하시는 분한테는 최적화된 집이라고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기둥은 전부 그 러시아산 홍송으로 해서 목재를 갖다가 시공을 했고, 골조와 층고는 보통 3.8m 정도 되게끔 그렇게 높게 했고요.
예.
창문은 전부 기노창이라고 캘거리산을 수입해 가지고 전면은 안전유리로 해서 페어로 되어 있습니다.
예, 기노창. 예.
예, 겨울에 전혀 성에가 없고 다녀올 학교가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아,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제가 인상적으로 본 게 요 위쪽으로 바라보이는 이 바로 이 나무 이 이음 있지 않습니까? 요런 이음들, 그 서까래라고 하죠. 요 서까래와 이음들이 상당히 이게 좀 특이하게 잘 되어 있는데, 요런 부분들까지도 섬세하게 신경을 많이 쓰시고,
예. 예, 그 부분은 이제 그 한옥 짓는 그 방법으로 못을 박지 않고 사기 다 따서 그래서 한옥식으로 그렇게 그 짜맞춤을 했고요.
예, 예. 예, 예. 못을 박지 않고, 예, 예.
그리고 이제 등기구나 이런 것까지도 전부 다 순동으로 해서 제작을 했기 때문에, 황동으로 제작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뭐 환경 호르몬이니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게 이제 주로 화학적 물질이나 이런 걸 사용했기 때문에 원인이 된다고 보는데, 그런 걸 일체 쓰지 않고 천연 소재만 가지고 한다는 테마로 지은 집이기 때문에 제가 오랜 시간을 거쳐서 지은 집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마지막으로 이 주택을 지을 때 보통 심혈을 기울인 시간들이 주택은 기간이 보통 1년까지는 오래는 안 걸리는데 요 주택은 상당히 오래 해가지고 지으셨더라고요.
아, 네, 저는 이 집을 설계해서 시공한 데만 약 3년 정도 시간이 소요됐고요.
예, 예.
설계하고 뭐 시공 기간 전체 따진다 그러면은 아마 3년 한 6개월 정도, 그 정도 소요 기간이 들어간 공을 많이 들인 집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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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여기서 거의 한 20년 가까이 살았기 때문에 여기 와서 건강이 많이 회복됐다는 것도 제가 산 증인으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아유, 말씀 감사합니다. 좌측과 우측편에 이렇게 주택 실내 내부에서 좌측은 거실, 그리고 우측은 바라보는 이쪽이 주방입니다. 주방도 아일랜드 식탁과 더불어 김치 냉장고 자리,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야외로 바로 이어져서 이곳에 음식을 장만해서 바로 야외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편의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은 상단과 하단 위아래로 편리하게 잘 되어 있고요. 특히나 이것도 원목 자체로 그대로 사용을 하시는 부분입니다. 자, 이쪽으로 바라보이는 첫 번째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나무목으로 문, 그리고 이 벽지 자체는 한지로, 그리고 이 벽 자체가 전부 황토로 아주 그냥 황토 냄새와 더불어 좌측과 우측에 실질적으로 이쪽에 음이온 수치가 벽체에서는 이제 420, 그리고 바닥에서는 430 정도로 음이온 수치가 나온다고 합니다. 한지로 되어 있는 이런 모습들이 상당히 고품격 주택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쪽이 현관이고요. 좌측편에 있는 요 주택이 첫 번째 여기 안방입니다. 요 안방은 약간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다 똑같지만 이쪽에 실내 내부에 욕실과 더불어 쓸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공간마저도 상당히 크고 운치도 있고, 특히나 저쪽에 있는 벽 부분부터 저쪽에는 족욕실, 그리고 쓸 수 있는 욕실의 모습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을 보았고요.
세 번째 방을 가기 전에 중간에 안방에는 욕실이 있고요. 또 거실에 세컨 쓸 수 있는 공간 이쪽에도 욕실이 있습니다. 본 욕실도 작지 않고 위아래로 쓸 수 있는 공간까지가 충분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 요 방은 작은 방이지만 붙박이장과 쓸 수 있는 공간마저도 아주 창이 나와 있고 분위기가 매우 좋습니다. 자, 이렇게 1층에 있는 방은 다 보셨고요. 이쪽에 이제 계단을 통해서 2층에 있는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 있는 공간은 지금 현재 사용은 잘 안 하시고 많은 그 짐들을 그냥 이곳에 보관을 하고 계시는 부분이라 여러분들께 잠시나마 제가 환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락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간은 여유적으로 상당히 크고요. 그리고 채광이 싹 들어오는 이곳, 바로 이곳에서 야간에 별을 볼 수 있는 공간, 이쪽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는 공간 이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불을 안 킨 상태인데도 이 정도로 채광이 밝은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본 주택의 실내, 그 다음에 저 외곽까지 정원을 끼고 바라보이는 이곳까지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렸습니다. 정말 그 1년이 다 되도록 다듬고 노력해서 심혈을 기울여 지은 집 정말 잘 봤고요. 마사토 숯을 깔고 바닥 공사만 8개월 했다는 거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쓴 주택, 그리고 주변 경관이 이렇게 수려한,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시고 요 매물 번호를 기억 못 하시면 큰 소나무 있는 집이라고 얘기하시면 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황토로 지어진, 제대로 지어진 요 본주택, 누구나 힐링하고 싶은 요 힐링마을 단지에 가장 입지 조건이 좋은 그 주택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요. 누구든지 본주택 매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전원뉴스 부동산으로 한시라도 빨리 연락 주셔야 본 매물 내게 됩니다. 여러분들 늘 말씀드리지만 잡아야 내게 됩니다. 지금까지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